별. 두 번째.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선뜻 그대에게 다가서지 않겠습니다. 내가 그대를 묵묵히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은 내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대를 너무나 사랑해서임을 알아주십시오. 오늘따라 저렇게 별빛이 유난스러운 것은 가까이 다가가고 싶지만 참고 또 참는 내 아픈 마음임을 헤아려 주십시오. 이상한 일이다. 왜 자기가 갖고 싶은 것, 원하는 것만 멀리에만 있는 것일까? 너희 창가에도 저 별빛은 내리겠지. 더욱 유별나게 빛나리라 믿고 싶은 것은 거기에 내 마음이 담겨서야. 새벽이 오면 그리하여 저 별빛 또한 사라지면 내 지친 사랑도 잠깐 쉬어갈 수 있을까? 내가 여기서 서성이고만 있는 것은 그대 곁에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다. 그대를 가까이 하지 못하는 이유를 묻지 말아줘. 그 이유가 내 괴로움의 근본이니. 사랑한다 해도, 사랑한다 해도 그대는 고개를 돌립니다. 벼르고 별렀던 말, 내가 사랑한다 해도 그대는 웬일인지 눈물만 글썽입니다. 다른 말은 하나도 못하겠습니다. 이 말을 꺼내기 위해 준비해둔 숱한 말들 하나도 떠오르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 말만 부지런히 되뇌었는데 그대는 웬일인지 찻잔만 매만집니다. 이제 나는 알았습니다. 내가 싸워야 할 상대는 그대가 아니라 그대를 둘러싸고 있는 현실임을. 내 사랑을 받아줄 수 없는 그대의 현실. 그것과 나는 이제 한판 싸움을 벌일 것입니다. 누가 나가 떨어지든 간에 한판 거창하게 싸움을 벌여볼 것입니다. 세상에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많지만 그 중에 한 가지만 꼽으라면 그건 바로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대는 나보고 사랑하지 말라 하지만 그럴수록 나는 그대에게 더 목매단다는 것을. 물은 물고기가 없어도 아무렇지 않게 흘러갈 수 있지만 물고기는 물이 없이 한시도 살아갈 수 없음을. 당신은 대수롭지 않겠지만 나는 그럴 수 없는 그 차이가 내 슬픔의 시작인 것을. 지금부터 내 싸움의 상대는 그대가 아니라 그대를 둘러싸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것부터 넘어서야 그대에게 닿을 수 있겠지요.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미 당신을 사랑하는 나는 이제 한판 싸움을 거창하게 벌여볼 작정입니다. 남지를 생각하며 그 아득한 저녁나라 볼 수 없는 바람이 분다. 분다는 것은 누구의 일생이 저문다는 것일까? 아름답게 살기 위하여, 아름답게 살기 위하여, 아름답게 사랑하기 위하여. 그리하여 훗날 죽음마저 부끄러워지기를. 신의 문 밖에서 빌고 또 빌었지.
내가 나를 위해 기도했을 때 당신은 내 안에 있지 않다. 하지만 당신을 위해 기도했을 때 내 안에 당신이 고여듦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아닌 당신을 위해 두 손을 모으는 것, 그것이 진정 기도다. 그 기도로 충만했을 때 비로소 나는 당신과 하나가 된다. 내 안에 당신이 살아 숨쉬게 된다. 남지, 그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에서 살고 싶다. 밖을 향하여. 동굴을 지나온 사람이라야 동굴을 안다. 그 습하고 어두운 동굴의 공포. 때로 박쥐가 얼굴을 할퀴고 이름조차 알 수 없는 벌레가 몸에 달라붙어 때려도 떨어지지 않게 꽉 달라붙어 살점을 뜯고 피를 빨아먹는 이 끔찍함. 발을 헛디뎌 수렁에 빠졌다가 깨진 무릎 빠진 손톱으로 기어서 기어서라도 동굴을 지나온 사람이라야 동굴을 안다. 동굴 밖 햇빛의 눈부심을 안다. 우리 삶은 머물러 있지 않다. 어려운 날도 있고 살만한 날도 있는 것이다. 어느 때는 행복하고 어느 때는 불행하고 삶이란 항상 물처럼 유동적이기 마련이라 시내를 흐르다 폭포로 곤두박질 치기도 하고. 동굴은 끝이 있기 마련이다. 컴컴하다고 주저앉아 있을 것인가? 기어서라도 가야 그곳을 벗어날 수 있다. 동굴을 무사히 지나오게 되면 햇빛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 욕심. 삶은 나에게 일러주었네. 나에게 없는 것을 욕심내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소중히 하고 감사히 여기라는 것을. 삶은 또 내게 일러주었네. 갖고 있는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기를. 그것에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 외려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 내가 가질 수 있고 가질 수 없는 것은 또 무엇인가? 나는 여태껏 욕심만 무겁게 짊어지고 있었네. 우리에겐 이미 주어진 것과 아직 주어지지 않은 것이 있어. 만약 우리가 아직 주어지지 않은 것 쪽에 마음이 쏠린다면 불평과 부러움에 사로잡혀 이미 주어진 것에 대한 감사는 소홀해져. 참으로 엄청난 것들이 이미 주어졌는데도 말이야. 삶은 집착이 아닐 거야. 집착해봤자 가질 수 있는 것은 얼마 안 돼. 탐욕과 허욕. 그것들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은 죄를 짓게 되지. 누구나가 다 이미 주어진 것을 바탕으로 그 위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 주어지지 않은 것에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게 아닐까?
허수아비. <clears throat> 혼자 서있는 허수아비에게 외로우냐고 묻지 마라. 어떤 풍경도 사랑이 되지 못하는 빈 들판, 낡고 헤진 추억만으로 한 세상 견뎌왔느니. 혼자 서있는 허수아비에게 누구를 기다리느냐고도 묻지 마라. 일체의 위로도 건네지 마라. 세상에 태어나 한 사람을 마음속에 섬기는 일은 어차피 고독한 수행이거니. 허수아비는 혼자라서 외로운 게 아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에 외롭다. 사랑하는 만큼 그만큼 외롭다.